자, 보세요. 이제 문제 풀겠습니다. 문제 22쪽입니다. 이제 1장은 안 풀었던 문제 다 풀 겁니다. 22쪽에 4번. 자, 맞춤형 방문간호 사업의 목적으로 가장 올바른 겁니다. 자, 가정전문간호사가 주도적으로, 아니죠. 방문간호는 방문간호사라고 하지 가정전문간호사라고 얘기 안 합니다. 그래서 이거는 틀렸어요. 자, 2번 계속 가정전문간호사가 나오면 가정간호입니다. 방문간호가 아니라. 그래서 2번도 틀렸어요. 자, 3번 가족이 서로서로 도울 수 있는 분위기를 조성해서 가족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거다. 가족이 서로서로 도울 수 있는 분위기? 이것도 틀린 것 같진 않은데. 자, 4번 볼게요. 주민의 의료 이용 편의를 제공하고 자가건강관리 능력 및 삶의 질을 향상시켜서 건강한 지역사회를 조성하는 거다. 여기에 키포인트는 자가관리, 건강관리 능력, 셀프 케어입니다. 아까 제가 방문에서는 셀프 케어 이런 얘기를 했었었잖아요. 그래서 답은 4번인 거고, 5번 같은 경우는 행정적 편의하고는 좀 거리가 멀죠. 우리는. 그죠? 방문을 해서 간호를 해주는 거지 행정적 편의를 해주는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답은 3번보다는 4번으로 가시는 게 좋아. 4번. 자, 옆에 거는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우리 14번입니다. 다 했죠? 다 한 거 맞죠? 14번입니다. 자, 혼자서 살고 있는 <clears throat> 84세 PC 노인은 2년 전 당뇨를 진단받았대요. 식이운동요법으로 잘 조절해 오고 있다. 현재 이 P 노인은 보건소 정기관리군으로 등록돼 있답니다. 자, 정기관리군 하면은 몇 번 어떻게 자주 가죠? 아까 기억나세요? 응? 2, 3개월에 1회. 맞죠? 답은 2번이죠. 2번. 그래서 요걸 외우시라고 제가 요 주기를 외우라 그랬습니다. 자, 15번 아직 안 했습니다. 81세 중등도 치매인 할머니를 84세 할아버지가 돌보는 노인부부 가구다. 이거 현실에 가면 다 많습니다. 두 노부부가 이제 사는 거죠. 자, 간호사가 가정방문을 갔더니 어제 할아버지가 저녁 식사 준비를 위해서 부엌에 가던 중 문턱에 걸려서 넘어졌다고 한다. 왼쪽 무릎의 탈구는 관찰되지 않았으나 중등도의 멍과 부종이 부어 있으며 움직일 때 통증에 대한 자가평가 시 9점이라고 했대요. 되게 높은 거네요. 냉장고는 열린 반찬통과 부패된 음식이 발견됐다. 간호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간호중재. 주어진 보기 중에서 뭐부터 할까요? 아, 낙상위험 집안 환경의 개선부터 먼저 할까? 이건 시간 오래 걸리지 않아? 병원 의뢰? 네? 네, 가사 지원 연계. 왜냐면 지금은 막 할머니도 아무것도 못 먹고 열린 반찬통 이거 부패된 음식 어떡할 건데. 그래서 이거는 가사 지원부터 먼저 연결을 해주시고, 그 다음에 가사 지원이 해결이 되면 그 다음에 이제 할아버지를 병원에 의뢰해야 돼. 왜요? 지금 탈구는 관찰되지 않았다 그랬잖아. 그러니까 멍 만든 거거든요. 그래서 그게 응급은 아니다. 이렇게 보시면 돼. 그래서 답은 3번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.
이런 것들, 이렇게 케이스 해갖고 문제들이 좀 많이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에 포커스를 두셔서 공부하시면 되고요. 자, 17번이에요. 17번. 자, 75세 된 K노인은 기초수급자예요. 1년 전 고혈압 진단을 받아서 보건소 집중관리군으로 등록되어 있어서 8번 관리를 받은 후에, 자, 아까 집중관리군 하면 8번 받는 건 아실 거예요. 그리고 고혈압이 조절돼서 연속 5회 정상 범위 있고 식이와 운동요법을 교육받은 후 잘 신청하고 있대. 뭐 잘 되고 있는 거죠? 자, 그러면 그 다음에 가장 적절한 분류 어떻게 할까요? 자, 대기군은 아닐 것 같아. 자기역량지원군, 정기관리군, 집중관리군 중에 뭐 할까요? 어? 집중관리군 또 해야 돼? 지금 잘 조절됐는데? 응? 그러니까 집중관리군이고 그 밑에가 정기관리군이고 마지막이 자기역량지원군이거든요. 근데 지금 잘하고 있다 그랬어. 그럼 다시 한번 또 다시 분류해야 되잖아요. 뭐 분류할까, 그 다음에? 예, 자기역량지원군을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분은.